자, 여러분, 이 게임은 1인자가 800 로벅스밖에 안 해요. 지금 딱 세일해가지고 800 로벅스밖에 안 하는데 제가 805 로벅스로 옮겼어요. 왜냐면 잘하면 팁을 줘야지. 뭐 5원을 누구 코에 붙이냐. 그냥 사 이거 일단. 어쨌든 1인자를 사가지고 800원으로 인생 역전하는 거지. 인정? 이건 뭐야? 스튜디오 필요 없고 제작자 세트 25,000. 제작자 권한 들어가고 뭐 아니 말이 되나? 이런 거 다 준다고 하는데 이런 거 다 합쳐도 25,000 로벅스 되려면 멀었는데 저걸 왜 사? 대충 이렇게 다 주는 거 같은데 1인자를 사자. 이제 빵원밖에 안 남았어. 이 사람 게임 중인데? 설마 자기 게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잠만. 화덕 점맵은 공식적으로 곧 서비스 종료합니다. 아니 지금 게임 패스 샀는데 이걸 왜 이제 말해? 긴 인생은 충분히 좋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좋은 인생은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인생이 망했잖아요. 게임패스 사가지고. 어쨌든 그룹을 가입해야 줄 수도 있으니까 가입하고. 다른 게임이 출시돼. 아니 그러면 이거 곧 망하니까 세일하는 거 아니야? 떨이 약간 아휴, 뽕 빨아먹고 그만한다는 생각으로? 아이 샀는데 그래 이거라도 누리자. 어차피 한 번 하고 더 많이 할 게임도 아니긴 하니까. 근데 만약 더 하고 싶으면 어쩐. 플레이어 1인자 주세요. 빨간색 빨리. 인터페이스 잘 만들었다. 돈 들어오는 시스템 추가. 뭔가 유명한 사람들이 도와준 것 같은데 제작하는지? 게임 시작. 지금 사람 없을 때 딱 공동 제작자한테 말해야겠어. 근데 1인자 되면 1인이 딱 1인이라는 말이니까 공동 제작자 대표보다 높은 직급이지 않을까? 규칙 1. 동상 죽이지 않기. 시험 매주 일요일마다 동상 죽여버릴까? 동상 어떻게 죽... 자, 이거를 깨면 저 위에 뭐가 있다고 하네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 들켰다. 뭘 들켜. 점프맵 가는 길. 여기가 진짠가 봐요. 아, 이렇게 어드맨, 슈어, 오너, 헤드 오너. 갈수록 어려워지네. 근데 난 딱 이 정도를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어렵네. 역시 오너는 얻는 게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게임 패스를 사셨다면 제작자 디코로 DM 보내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있네. 둘 다 보내 일단. 저기 올라가면 누가 있는데? 여기 게임 패스 파는 뉴비가 있어. 뭐야, 다 똑같은 거 파는 거네. 1인자 사기 있죠? 원래는 얼마일까? 멍청한 뉴비. 게임 패스 파는 뉴비는 일이라도 하지 너는 가만히 있어서 뭐하냐? 일단 쉬운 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어드민. 어드민만 해도 솔직히 플라이 가능하지 않나? 사다리 이거 개쉬운데? 이걸 어떻게 가? 점프! 점프! 초밥이었네 알고 보니까. <laughs> 축하합니다. 관리자가 누군데? 저 admin 깼습니다. 뭐야, admin 됐어.
그렇게 치면 이걸로 바로 다음 거 깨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sure를 깼습니다. 저 비싼 게임패스 샀는데 디스코드 친출 안 받습니다. 이 사람이네. 이거 근데 사람 죽일 수 있나? 킬. 사람. 뭐 죽여진 것 같은데? 없으면 피밴입니다? 아니 있으니까. 없으면 계정이랑 전재산 드림. Kick L 이거 되나? 아 이거 만약 되면 인생 조지는 건데? 안 되겠지? 뭐. 빨리 빨리 나도 킥된 척 해야 돼. 어떡해. 아니 어드민만 하던데 어드민 권력이 왜 이렇게 세? 일단 미안하다고 해야 돼. 죄송합니다. 이 사람 1인자인데? 야 나도 1인자 줘. 샀어. 야 나 밴하지 마라. 진짜 실수. 죄송합니다. 일단 야 미안한 척 겁나 해. 그래야 킥 안 나갈 수 있어. 겁나 해명해. 겁나. 그래야지 좀. 경고 넘었으니까 밴이야. 저 경고 안 먹었는데 계속. 아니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열심히 점프맵을 해서 admin을 얻어가지고 마땅한 킥 권력을 쓴 건데 왜 나를 킥하냐고요. 내가 5 로벅스까지 줬는데 이렇게 나한테 대할 거야? 아니 안 그래도 3명밖에 없으면서 나를 킥하냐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무 계정으로 들어가가지고 admin만 딱 깬 다음에 admin 그거 개 좋은데 저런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 그래도 말투는 좀 달라야 되니까 이번엔 좀. 아니 어려워졌어 갑자기. 아 안녕하세요. 저 admin 깼습니다. 하하 주로 왔군. Admin. 근데 원래 본캐로는 이거 몰래 명령어 쓰는 거 되는데 이제 안 되는데? 일단 제접해보자. 플라이 안 돼. admin으로 못 날아요? 원래 방금 날아줬는데. 날기 쉬워. 아 설마 방금 그 계정으로 1인자 권력은 들어왔던 건가? 일단 sure 해가지고 납치. 그건 맞는 것 같은데? 자, 이 계정으로도 다시 샀습니다. 아니 내가 로벅스를 주면서 나쁜 짓을 해도 나쁜 짓을 좀 좋은 나쁜 짓이 아닐까? 합법적인 나쁜 짓 인정? 봐봐, 바로 써지네. 이 사람을 피밴할 수 있을까? 이 사람 조져. 이거 하려는 거 들키면 나 진짜 날아간다. 헉, 됐어. 밴 메뉴. 시간 한 6시간 뒤에 풀어주자. <laughs> 이유 no ban. 아 근데 게임패스 사자마자 섭정한다고 써있던 게 레전드네. 아 내가 1인자로 안 보일지 몰라도 난 1인자야. 어차피 근데 만들 수 있어. 내가 재설정하면. 여기서 내가 진짜 제작자로 설정하면 진짜 제작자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그건 불법이니까 강퇴당할 것 같긴 한데. 야 좋냐? 저기요? 3 숫자 세대. 아니 왜 제작자가 사람 좀 불러봐. 둘이 심심하게 이게 뭐야. 소개팅이야? 1인자 패스 구매자세요? 영어 써주세요. Are you the buyer of the first pass? First pass라고 부르나 1인자를? 근데 저 영어밖에 못하면 연기 안 있지 않을까? Yes. 오케이. 이걸 진짜 영어하네. <laughs> 내가 도와줄게. 맵 꾸미는 거. 오케이래. 오케이. 의자 빨간색으로 바꾸고 이것도 빨간색으로 바꾸고.
이것도 바꾸고. Yes. 오, 그룹에 가입 안 하면 밴당할 수도 있대. 근데 이렇게 칠하는 거는 밴 안 하고 그룹 가입 안 하는 거는 밴하면 좀. 이 사람 색깔도 바꿔버려. <laughs> 내가 너 도와준다고. 오, 오케이. 아니, 힘들게 꾸며줬는데 왜 돌아오냐고 원상태로. 바꾸지 마라 다시. I help this game, okay? No no 이러고 있어. No no. You might get banned out of course. Here Korea map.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영어 어설픈 거 개웃겨. 오케이, I fix. Good? 아, 핑크라고? 오케이. <laughs> 정신 나갔어. 친구 할래? 지금 쏘리라고 한 거 보니까 강태 갑자기 거 같긴 해. 나 로벅스 냈어. 아니, 이상한 짓 해. 어, 피밴이 되네 이게? 나쁜 짓 한 사람 피밴했습니다. 내가 걔 피밴했어. 왜 나 굿바이야? 와, 얘 나, 아, 이럴 줄 알았어. 영원히 밴당했어. 근데 방금 일부러 강퇴당할 짓만 골라서 했는데 참았으면 천사 인정했다. 그래도 좀 나쁜 짓을 했으니까 800원 더 줄게요. 이거 8324 유남생? 야, 얘 근육맨이네. 문신 개 많아. 페로라고 하지 말생. 급발진함. 내가 언제 <laughs> 내가 급발진하는 사람이에요? Hey, I help you. 이 사람 나 모르는 사람 같아. We friend, okay? I help you, map. What's the point of helping? 오, 좀 영화인데 더 이뻐지게 맵이. 누가 어린이날에 기카 받아가지고 이 게임에 어드민 샀대. 이 사람 번역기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말하는데 한마디 하는데 개오래 걸려. 오늘 좀 슬픈 날이거든요. 그리고 서버 종료해서 Are you Korean 이러고 있네. <laughs> I'm China. <laughs> 이 사람 나 중국인 걸 굳게 믿고 있어. 어? 무기 줬어. 이거 쓰면 근데 안 좋아. 이거 쓰면 안 돼요. Me from China. <laughs> 잘 죽어. 난 이제 이 게임에 한이 없다. 어, 로그본데 이거 내 시청자가 준 거라서 나는 나쁜 사람 아니지? 찐이면 떨리는데 왜 말을 안 해? 내가 너 때문에 말을 해야 돼? 내가 마음 같아서는 지금 문 닫는 게임에 800달러 써가지고 슬퍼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개웃기네. 내 중국인이라는 거 계속 믿는 게. 어쨌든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세요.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